오늘은 이것만큼은 짱이다라는 답변을 듣고 있는데요.
열정. 네, 열정만큼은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요?
이유 딱히 없는데 항상 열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열정 가지고 열정 있게 코트에 들어가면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상이 손톱 물어뜯는 거. 기상이 손톱 물어뜯어요. 기상이.
진짜요?
기상한테 말해서 혼나는 거 아닌가 우리.
잠시만요. 일단 코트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체력 운동 중에 사계절이라는 체력 운동이 있거든요. 그거 제가 1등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찍고 찍고 뛰는 거를 빨라가지고 제가 짱입니다. <laughs> 농구 외적으로는 성실함, 청소 잘합니다.
<laughs>
제가 <laughs> 깔끔합니다. 예. 한번 싹 대청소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그러면 되게 막 기분 좋아져요. 네. 습관.
아니요.
요즘 들어 갑자기 헤어밴드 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났어요.
맞아요.
민국이 형은 워낙에 딱 저거를 계속 밀고 있고 요즘 갑자기 우리 정현이랑 우리 경도까지 해가지고 한번 우스갯소리로 코치님들께서 아 이제 우리 코치들도 헤어밴드를 써야겠다고 막 이렇게 <laughs> 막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상혁 선수는 안 하시나요?
저는 절대. 저는 원래 몸에 뭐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뭐 머리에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태어나서 염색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정말 염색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기상이요? 네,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봤는데 기상이가 찍은 줄 알았는데 연대 때 쭉 서포터즈에서 찍은 거더라고요. 기상이의 대학생의 모습은 어땠을까 궁금해가지고. 네.
끝까지 가보셨나요?
네?
끝까지 가보셨나요?
네, 끝까지 다 봤어요. 수업으로 피클볼 하고 있었는데 잘 치더라고요.
이것만큼은 내가 LG에서 짱이다.
이것만큼이요? 어, 속공? 속공 뛰는 능력? 그게 제일 짱이지 않나? 아, 그 기상이랑 강현이랑 손을 약간 물어뜯는 버릇이 있어요.
제보 받았어요.
받았어요?
네.
언제 누구한테요?
정현 선수한테.
아, 그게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야, 오늘 힘든다는 승찬이 지금 퇴근시키자. 거의 눈이.
칼 타마요 선수가 3라운드 MVP를 받았습니다. 우리 칼 타마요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손 들고 계시고, 자, 정말 보시고, 자, 슈퍼 칼 타마요. 양준석 정인덕 삼성 작전 다 같이 정인덕 다 같이 유기상 파울. Good shot 경기 종료! 박수 부탁드리고요. 양준석 선수 함께하겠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께서 일정으로 인해서 우리 양준석 선수 걷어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힘든 스케줄 속에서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팀원 모두가 함께 열심히 했던 결과 이렇게 좋은 결과를 안고 올스타 브레이크를 맞이하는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신 덕분에 저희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준석이 좋아. 깔끔하요. 준석, 준석. 일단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3연승 이어나가서 너무 좋고, 그때 4쿼터에 힘든 순간이 지금 많았는데 그래도 잘 이겨내서 좀 강팀이 돼가는 것 같고, 기상이가 마지막에 좀 부상을 당해서 좀 아쉽긴 한데 자기 발로 걸어 나가는 거 보니까 그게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일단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시즌 초반에 아셈 빠지고 성적이 안 좋을 때 9위일 때도 있었는데 그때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응원만 해주시는 팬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항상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처럼 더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저희 팀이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Of course, first of all, I'm very happy that we win the game. But later end of the game, you see Kisang got hurt, so I got really worried about it. But hopefully he's okay. Please, everyone, just pray for Kisang. And MVP, I'm just happy. Those things comes just working hard and play hard. And I'm very proud for my teammates, and especially for the LG fans. They come and support us every time. They're their motivation to play harder and to get win, especially today. Nakupse good, but hurts my stomach. Too spicy. But the best, Nakupse, the best. I'll make a business in the Philippines, so please support me. I'll make Nakupse in the Philippines. <laughs> Snow? Wow, I'm very happy. I'm more happy with snow than winning the MVP. 네, 감사합니다.
오늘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이겨내가지고 저희가 4쿼터에 또 준석이, 기상이, 인덕이가 너무 좋은 활약을 타마요까지 뭐 해줘가지고 접전 상황을 넘길 수 있다는 힘이 생긴 거에 되게 더 이제 좋은 것 같아요. 네.
후반에 그래도 슛이 좀 들어가면서 잘 풀어갈 수 있어서
아, 4쿼터에 인덕이가 너무 중요할 때 막 3점 넣어주고 해줘가지고.
그래서
역시 코너에 있는 인덕 선수는.
아, 예, 그럼요. 리바운드 안 해도 돼요. 네. 오늘 전반에 약간 저희 고장나서 인덕션 저희 다 네.
그래도 다시 정상 작동이 <laughs> 잘
<laughs> 너무 기분 좋습니다. 1, 2라운드 때 어려움도 겪으면서 그래도 지금 이제 순위권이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 브레이크 이후에 후반기에는 또 더 좋은 모습으로 해바라기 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후반기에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팬분들 없었으면은 이렇게 또 중요한 경기도 못 잡았을 것 같고 저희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제가 좀 좋은 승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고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이 와주신 덕분에 저희가 좋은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 들었고 <laughs> 그게 또 트레이너 형이 이제 말했던 게 좀 세이커스 유튜브에 그게 박제가 되면서 또 많은 팬분들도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은데, 지난 삼성전에서 더블 더블을 사실 했었는데 제가 그때 트레이너 형한테 이제 제가 승리를 했을 때 더블 더블을 하면 그때 그러면 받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오늘 또 트레이너 형이 이제 와서 했다고 시계 사러 가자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기회가 되면 또 같이 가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경기 끝나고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를 이제 맞이하는데요. 저랑 또 기상이 또 올스타도 참가하게 됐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팬분들도 잘 쉬시고 오늘 전부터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후반기에는 저희가 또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